여기서 지는 팀이 제일 약한 팀이라고요? 아, <laughs> 왜 그러세요?
여기서 지는 팀이 제일 약한 거 맞아요.
아, 그래요?
아, 근데 스크림이니까 저희 점점 발전하고
<laughs>
이거 6렙 이후에 좀 와도 좀 빡세게 박아야겠다.
어, 루시안. 아, 여기 있다.
받아보는 것 같아.
유성애 씨 했네?
딜 안 한단 마인드. <clears throat> 스킬이구나.
와, 침착하게 빠지네.
어, 루시안 간다.
괜찮아, 괜찮아, 괜찮아. 아무 피어.
오케이. 안 갈게요.
이거.
네.
아, 아깝다.
저 바로 가요.
네.
이거 노.
이거 노플, 노플. 피들 노플.
잡았어, 잡았어.
아니야.
그냥 천천히, 천천히 잡으면 돼.
아무무 왔다.
어, 아무무 있다, 위에.
괜찮아, 얘 괜찮아. 잡으면 돼.
어, 여기 루시안도 있다.
여기 위에도 왔어. 루시안도 왔어.
다행이다.
뭐야.
뭔데, 뭔데, 뭔데?
어?
까비?
아무무 어딜라나?
아, 미친 루시안.
나이스.
얘
계속 가도 되겠다.
나이스.
오!
야, 블리야, 좋았다.
나이스.
타라고 하는 거 좋았다.
나이스.
예.
텔 없어서 못 가.
루시안 왔어요.
어,
아, 아무무 밑에 있다.
어, 빠져, 빠져. 언니 빠져.
루시안 간다.
나 W, W.
루시안 간다.
이쪽으로 빠져.
루시안 간다. 나 궁 없다.
루시안 잡아야 돼. 이거 가자, 언니 가자. 이러면 돼.
가가, 미안,
여기
얘 아무도 잡았어.
들어가도 돼?
이거 얘 피들 노공 이거 잡아.
아, 잡아, 잡아. 어.
그냥 잡아도 돼. 그냥 잡아.
나이스.
다 잡아, 다 잡아.
잡아,
이것도 노공.
죽여! 젠부 샀어!
나이스!
피들 노플.
어, 얘 천천히, 천천히.
오케이. 너무 잘하고.
내가 내 몸 대게, 아, 나이스!
Nice.
오, 나이스!
Bottom 좀 밀어라.
이거 약간
아무도 갈 데가 지금 bottom밖에 없어요.
예예, bottom밖에 없대요.
아 뭐야.
Bottom이다.
아니, 살면 돼, 살면 돼. 궁 있을 텐데. 살 사람만 살아요. 한 명 죽더라도.
나이스!
나이스.
아이씨, 안 봤잖아.
루시안 no궁.
아, 아깝다!
응. 이거, 아, 진짜.
이거 루시안 아직 안 보여.
하는 중, 하는 중, 하는 중. 잡아, 잡아.
어, 루시안 미드다. 나도 내려갈게.
다 잡아, 다 잡아.
나이스. 아이고야.
나이스!
나이스!
나이스. 밀자.
이런 거 미드 밀어.
이거.
저 루시안 오는데?
어, 가, 이거 잡아도 돼.
그거 오른도 간다.
나이스, 나이스.
오른.
뺀다, 뺀다. 루시안.
나이스.
노플.
피들 노플.
응, 그냥 걸어, 걸어.
내 동생 살았지?
어, 어머나.
가죠?
죽어.
Nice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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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근데 죽을 것 같은데?
살려주세요.
화이팅! 화이팅! 포동럽 화이팅!
죽어서 나왔음. 죽어서 나왔음.
나이스.
그래서 거기서 억제기 밀다가 나 혼자 존냐 썼어.
뭐야?
훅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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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훅.
<laughs> 나 1레벨 그냥 저기 뭐야 경험치 못 먹게 밀게. W 찍었어. <clears throat>
아, 상대를 밀어버린다고 했구나.
빠지면 돼, 빠지면 돼.
나는 라인을 민다는 줄 알았어.
<laughs>
들어갔습니다요.
이거, 나, 이거 top 민다?
공키고 다이브 되나?
어, 줘야 되겠는데? 저거? 어구.
이거 쉔 사라짐.
나이스.
나이스.
오, 나이스.
나이스, 네.
아, 좋아. 이거 잡을 수 있나?
나.
<laughs> 아, 까비.
저거 튀나? 아, 아까워.
아, 제발!
아야.
나이스.
나이스.
아, 나이스.
아, 잠깐만, 이거 같이 아니, 잠깐만.
어이구야, 너무 센데?
우리들이 못해. 우리들이 못 잡아.
나 죽었다.
여기 텔 타줘? 미드?
언니, 아, 나,
어?
미드는 안 되겠다.
아냐 언니까지 같이 생각했던 건데.
일단 막고 있긴 한데.
이거.
이거,
나 AP탱은 없어가지고.
이거.
아유.
나이스. 싸워, 싸워. 이겼다.
위에 미포.
뒤에, 뒤에, 미포, 미포!
이거. 천천히, 천천히 싸우면 될 것 같은데? 얘부터, 모르가나부터.
아, 도발 때문에 더 죽었어.
까비. 괜찮아, 괜찮아. 빠져, 빠져. 이건 안 되겠다.
나 미포 내가 데려갔었는데.
너무 딜이 하나도 안
근데 나쁘지 않았다.
아, 쉔
아, 왜 나쁘지 않았어.
박히는데?
짜증나.
어.
진짜, 진짜. 이거 걸어, 걸어. 나이스. 야수 잡을 수 있나?
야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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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쏘 좀.
잡아, 잡아, 잡아.
어, 잠깐만.
아, 이거.
아,
아.
쉔 공
콜.
아, 야수가 이걸 캐리하네.
쏘았어, 공 쏘았어. 아, 공 쏘고 다 죽었네.
아, 개 아깝다.
아, 방금 진짜 아깝다.
진짜 성장 차이 아니면 이겼겠다.
야.
CS만 못 먹게 해도.
집 다녀와야겠다.
갈 거야?
이걸로 괴롭힌다.
나이스.
나이스.
천천히. 나이스.
어, 이거 올라간다, 런들.
아, 까비.
반,
어, 일로 와. 이거 노플이야.
가자. 어, 노플이야. 잡았다.
옆에 모르가나?
나이스.
잡나?
나이스.
나이스!
끝까지 잡을 수 있을걸?
나이스.
아,
나이스. 까비, 뭐야. 이거 바로 따라가, 바로 따라가, 바로 따라가.
세주아니 미드. 어, 촉수 좋다, 이거. 촉수 개 많이 생겨, 이거.
나이스.
럼블 미아야.
우리가 더 빠르긴 한데.
싸워, 싸워. 괜찮아, 괜찮아. 싸워. 죽어도 우리 둘 다 잡을 수 있어.
와, 촉수를 너무 늦게 뽑았어. 럼블 노공, 세주 노공.
케넨 퇴장, 케넨 퇴장. 내가 실명 먹여서
아, 너무 아까운데?
케넨 텔 탔다.
보냈음.
도망가.
촉수야.
케넨 top은 이제 좆됨.
한 대만.
이거 잡을 수 있나? 뭐야?
모르가나 노플.
와, 저 초계피 못 잡았네. 개깝이다.
잡을 수 있어. 이거 잡자, 차라리.
나 가는 중.
다 잡아.
응.
우와.
여기 와드 좀, 와드 좀.
여기, 여기.
화이팅, 우리 팀 화이팅.
우와, 쌍전야. 이거 케넨! 케넨 노플.
얘도 잡자. 아, 나 너무 아까운데? 아, 다 너무 아까운데?
우와, 개아깝다.
아.
까비,
쪼개피.
아, 살면 다 묶어볼 수 있나?
까비.
걔는 너무.
나이스, 언니 도마.
나이스.
비자!
오, 뭐야?
뭐야?
톡톡!
노궁이야, 노궁이야.
문어, 문어,
나 갈게.
나이스.
오케이. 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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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.
지금 케넨 없어.
뚝배기?
뭐. 미드 일러.
나이스.
이상하게다. 아, 아이씨.
아, 죽는다. 우리 둘리 죽는다.
괜찮아, 괜찮아, 괜찮아. 둘 다 잡았어.
나이스.
나이스.
와, 나이스. 더블 킬 먹어, 먹어.
나이스.
나이스
서렌
솔킬 이겼음.
솔킬!
<laughs>
마체라서 안 달아.
여기 조심, 럼블.
괜찮아, 괜찮아. 럼블, 럼블.
럼블 왔다!
화이팅, 화이팅. 난 타워 미는 중.
나이스.
나도 올라갈게.
여기다 대놓고 설치. 오면 죽어버리겠다.
여기 이거 딸피다.
나도 가고 있어.
와, 나 씨.
여기, 여기, 여기. 얘 좀 봐줘.
아, <laughs> 우리 뭐야, 이거.
이었음.
우리 이거, Q. <laughs> 와, 대환장하겠네. 나이스.
어허!
와, 빡세!
나이스.
음.
럼블 보자, 럼블.
럼블 봐봐. 응?
문어, 문어.
경찰 대교 우리를 날 보지 마시.
나이스, 나이스. 폰 못 치나? 이거 일단 끄고.
밟아라, 밟아라, 또 밟아라.
응.
나이스.
나이스.
나이스 환상의 노래.
가는 중.
이거 잡고 바로 가자.
가봐.
잡고 바로 충분히 4명이서 먹거든요. 강타 없어서.
나이스.
나이스!
저도 먹혔어.
나이스.
예.
좋아요. 나 갈게. 고생했어.
내가 죽였어요.
바이, 수고했어요.
바이바이, 바이바이.
아,
수고하셨습니다.